흑묘백묘론은 중국의 개혁개방 정책을 주도한 덩샤오핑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처음 언급하고 천구백칠십 년대 말부터 본격적으로 추진한 실용주의적 경제 이론입니다. 검은 고양이든 흰 고양이든 쥐만 잡으면 된다라는 말에서 유래한 이 이론은 이념적 논쟁보다는 실질적인 경제 발전을 중시하는 실용적인 접근 방식을 나타냅니다. 이 이론의 핵심은 사회주의의 기본 체제를 유지하면서도 시장 경제적 요소를 도입하여 경제 발전을 이루겠다는 것입니다. 덩샤오핑은 과거의 이념적 틀에 얽매이지 않고 중국의 현실에 맞는 경제 정책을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는 마오쩌둥 시대의 극좌 노선과 문화대혁명의 혼란에서 벗어나 실용적인 경제 정책을 추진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흑묘백묘론은 중국의 경제개혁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를 통해 중국은 계획경제에서 사회주의 시장경제로의 점진적 전환을 시도하였고 외국 자본과 기술을 유치하여 급속한 경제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특히 경제특구 설립, 국영기업 개혁, 농촌개혁 등의 정책이 이 이론을 바탕으로 추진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과정에서 빈부 격차 확대, 환경 문제, 부패 증가 등의 부작용도 나타났습니다. 이 이론은 단순히 경제 정책에만 국한되지 않고 중국의 전반적인 사회 변화를 이끌어내는 철학적 기반이 되었습니다. 흑묘백묘론은 중국 내외에서 많은 논쟁을 불러일으켰지만 결과적으로 중국을 세계 이 위의 경제 대국으로 성장시키는 데 크게 기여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이로 인한 사회적, 환경적 문제들은 현재까지도 중국이 해결해야 할 과제로 남아있습니다.